교통상의 위험을 발생하거나 위해를 가해서는 안 된다. 108쪽 제일 위에 한번 볼게요. 난폭운전 되어 있습니까? 별표 1000개 하시고 작년에 난폭운전대에서는 각 지역별로 시험문제 다 나왔습니다. 난폭운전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? 자동차 등의 운전자는 아래 행위를 둘 이상 연달아 하거나 하나의 행위를 지속적으로 해서는 안 된다라고 나와 있죠. 됐습니까? 칠판 볼게요. 자, 음주운전, 무면허, 과로시 운전, 공동위험행위, 난폭운전, 보복운전 등은 차도 아니고 자동차도 아니고 뭐다? 자동차 등이다. 쉽게 말해서 뭐 자동차와 원동기 장치자전거에 포함된다. 이해 이제 갑니까 안 갑니까? 갑니까? 오케이. 그렇다면은 제가 상당히 고급진 문제를 한번 나가볼게요. 여러분들 도로교통법 처벌을 할 때 차가 대상이 되는 경우가 있고 여러분들 자동차가 대상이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. 다음 중 모든 차가 대상이 되는 경우가 뭔데 한번 적어보세요. 1. 음주운전. 2. 무면허. 3. 과속. 4. 주정차. 여러분들 이 문제를 풀 수 있다면은 첫 시간 오리엔테이션 개념은 거의 100% 다 잡았고, 아, 이제 차가 뭔지, 자동차 등이 뭔지, 자동차가 뭔지 이제 완벽하게 이해를 했습니다. 제가 풀어서 말씀드릴게요. 도로교통법 적용에 있어 각종 처벌은 차가 대상이 되는 경우가 있고 자동차가 대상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, 다음 중 모든 차가 대상이 되는 경우는, 이거 정답 몇 번이겠습니까? 자, 예를 들어 봅시다. 모든 차가 대상이 된다 그랬잖아요. 맞습니까? 자전거 예를 들어 봅시다. 여러분들 자전거 차 맞죠? 맞죠? 자전거 다시 음주 단속합니까? 안 하죠. 자전거 무면허 단속합니까? 안 하죠. 자전거 과속 단속.